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도움드릴 영상 어거코인을 준비했는데 어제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죠. 자, 지금 어거코인은 이 유의 종목 이후에 계속해서 하방 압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9% 가까운 상승력으로 이 변곡 구간이 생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저점을 잡았다 생각하시고 절대로 추가 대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이 녀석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구간부터 반등이 나오면서 어느 구간까지 이 탈출이 가능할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요. 어거코인뿐만 아니라 나는 다른 종목에 물려있어서 빠르게 대응 방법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20%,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23년도 이 떨어지던 추세에서 방향성을 바꾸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앞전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앞전에 이 세력들이 강한 자금을 넣었던 구간마저 이탈이 나오면서 마지막으로 지켜주었던 이 저점 구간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바로 매수하시는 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지난주 이 유의 종목까지 지정이 되면서 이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유를 좀 알아봐야겠죠. 어거는 지난주 6월 15일 닥사 회원사들에 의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이유는 업비트에서 모니터링을 한 결과 어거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유의 종목이 지정이 된 겁니다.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는 거는 상장 폐지까지도 열어두고 보셔야 됩니다. 기존의 사례들도 상당히 많았었죠. 유의 종목이 지정된 이후에 2주일간 업비트에서는 자세하게 검토를 할 거고 최종 거래 지원 종료 여부를 판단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이 어거에서 소명 절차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기간이 연장이 될 수도 그리고 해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 어거코인을 매수 매도를 한다는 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물려있는 분들은 제가 추가 매수 대응 방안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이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상장 빔이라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탈출이 가능합니다. 어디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지금 딱 두 가지의 선을 그렸는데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추세에서 바닥을 잡고 방향성을 바꾸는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야 이런 되돌림을 만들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앞전 차트에서도 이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상승해 하는 확률이 더 높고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누군가가 개입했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성이 바뀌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 및 신규 매수를 진입하시는 게 가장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차트 구간 역시 이 떨어지던 추세에서 아직까지 빠져나오는 모습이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선 굳이 빠르게 이 추가 매수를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어거코인 같은 경우 지금 유의 종목에 걸렸기 때문에 이 상폐의 이슈도 떠안고 있어요. 이슈 하나에 따라서 등락폭을 키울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만큼의 자금을 썼더라도 상폐의 위험에 따라 상폐빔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직 이 세력들의 저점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은 급할 게 전혀 없습니다. 개미들 물량을 계속해서 털다가 어느 구간부터 이렇게 횡보하는 매집 구간이 나올 거고요. 자, 이 매집 이후에 되돌림이 나온다면 그때부터 이 상폐빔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노려볼 거냐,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문자 발송해드리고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릴 예정인데, 단기적으로 보자면 앞전에 이 매물이 강하게 쌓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펌핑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목표가로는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2차, 3차 14,000원까지는 열어두면서 제가 문자를 드릴 예정이니까 지금 고점에 물리셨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추가 매수, 그리고 이 녀석 상폐빔 저점에서 단기간에 큰 수익 한번 노려보고 싶다 하시고 신규 매수 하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종목 진입 이후에 실시간으로 청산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진입하시면 바로 이렇게 카톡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목표가가 달성을 하면 2280원에 추천드렸고 목표 수익은 20%, 그 이상 30% 올라갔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시기 때문에 카톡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도 정보 잘 받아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자, 예상보다 빠르게 수급 받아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요. 다음 신규 코인까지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진단까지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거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